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신랑 김요한 군과 신부 송다해 양의 결혼식 사회를 맡게 된 이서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식이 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식을 여러분의 큰 박수와 함성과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신랑 김요한 군과 신부 송다해 양의 결혼식을 시작합니다. 우리 아름다운 두 어머님이 입장하실 때 여러분 모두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양가 어머님 입장! 네, 사랑하는 아들, 딸의 따뜻한 품에서 든든한 지원군이었던 양가 어머님. 네, 여러분 따뜻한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다음은 신부 어머님, 네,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화합을 의미하는 뜻에서 양가 어머님 맞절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맞절. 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오늘 이 뜻깊은 자리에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들을 향해 감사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내빈께 인사. 네, 우리 입장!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날 묶어왔던 사슬을 벗어던진다. 지금 내게 확신만 있을 뿐
네, 여러분 계속해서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참으로 멋진 신랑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너무나 아름다운 신부가 아버님의 손을 꼭 붙잡고 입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신랑은 앞으로 나아가 신부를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신랑과 신부가 단상에 다 올라갈 때까지 사랑이 가득 담긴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신랑 신부 맞절. 네, 우리 두 사람은 이제 다시 단상을 향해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오늘 결혼식의 주례를 맡아주실 박영신 담임 목사님이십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찬송을 부르겠습니다. 순서지에 나와 있는 찬송가 605장 1절만 다 같이 부르겠습니다. 오늘 모여 찬송하는 형제자매 즐거운 거룩하신 주 뜻대로 혼인 예식합니다. 신랑 신부 이 두 사람 한 몸 되게 하시. 2장 21절부터 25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을 해드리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가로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칭하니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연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담과 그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 아니하니라. 아멘. 왜 하필이면 갈빗대를 가지고 아내를 만드셨을까?
다리뼈로 만들지 않으신 것은 남자가 여자를 무시하거나 짓밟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남자들은 하나님이 다리뼈로 여자를 만들지 않으셨다고 하는 것을 명심하고 아내에게 공손히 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반면에 여자를 머리뼈로 만들지 않으신 것은 여자가 남자 위에서 기고만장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여자들은 남편 기죽이지 말고 잘 답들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남자의 머리뼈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라고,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어떤 배필을 만들어 주셨느냐 하면은 돕는 배필을 만들어 주셨다고 그렇게 오늘 본문 16절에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에 보니까 돕는 배필이라고 하는 것이 헬퍼입니다. 헬퍼. 헬퍼가 돕는 사람이에요. 다시 말하면 파트너라고 하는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부여한 부부의 사명은 돕는 사람이고 파트너라고 하는 얘기예요. 동반자로서 서로 짝이 되어서 서로 도와주고 격려해주고 함께 손을 잡아주는 그런 인생의 반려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자를 지으실 때 왜 다리뼈로 만들지 아니하시고 머리의 뼈들로 만들지 않고 옆구리의 갈빗대로 뼈를 만드신 것은 늘 항상 옆에서 도와주고 격려하는 그런 거치대라고 하는 의미로 이렇게 받아들여야 할 줄로 압니다.
저희 두 사람은 부부가 되는 이 자리에서 사랑으로 키워주신 부모님과 참석하신 하객분들께 다음과 같이 서약합니다. 함께 있으면 웃음이 나고 기분이 좋아지는 내 옆에 이 사람과 앞으로도 행복한 나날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맑은 날에도 궂은 날에도 서로에게 변함없는 쉼터가 되어주겠습니다.
서로의 생각을 나누고 이야기하며 함께하는 삶을 더욱 깊이 있게 만들겠습니다.
서로의 꿈을 응원하고 그 꿈을 이룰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고 성장해 나가겠습니다.
함께한 날보다 함께할 날들이 더 많기에 서로의 소중함을 잊지 않고 항상 감사하며 살아갈 것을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앞에서 진심으로 약속합니다. 2024년 4월 20일 신랑 김요한,
신부 송다해.
상태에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들을 이 땅에 보내시고 각 가정에서 잘 자라서 성년이 되어 만나게 하시고 오늘 두 사람이 하나님 앞과 여러 증인들 앞에서 혼인 예식을 이루어 부부가 되고자 피차에 정성된 마음으로 서약하고 서로 손을 잡았사오니 이들의 앞날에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넘쳐나게 하시옵소서. 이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길지라도 잡은 손 놓지 않게 하시고 끝까지 꼭 잡고 가게 하시옵소서. 앞으로 기쁜 일, 좋은 일, 감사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서 행복해하고 웃음꽃이 피어나는 좋은 가정, 행복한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신랑 김요한 군과 신부 송다해 양이 오늘 하나님 앞과 여러 증인들 앞에서 거룩한 혼인을 이루고 진실된 마음으로 서약하고 그 손을 굳게 잡음으로써 증거하였으니 이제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이 두 사람이 부부가 된 것을 공포하노라. 아멘. 박수하시기 바랍니다. 주 안에서 신랑 김요한 군과 신부 송다해 양이 서로 만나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충만하심이 새로운 가정을 이루어 출발을 시작하는 이 가정 위에와 양가 부모님들과 친척들 그리고 여기 모인 우리 모두에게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많은 사람들 속에 멈춰선 두 사람, 영원한 약속을 말해요. 서로를 위하고 언제나 내 편이 되어줄 오직 한 사람, 축복을 빌어요. 같이 걸어가는 사람 때론 넘어지고 아파도 서로의 쉴 곳이 되어 지켜줄 수 있게 지금 잡은 손 절대 놓지 마요. 언제나 함께한 시간, 아름다운 날들이 오래도록 더 고맙도록 느낄 수 있게 많은 사람들의 축복 잊지 않도록 언제나 행복을 빌어요. 느낄 수 있게 많은 사람들의 축복 잊지 않도록 언제나 행복을 빌어요. Forever love. 언제나 함께한 시간, 아름다운 날들이 오래도록 더 고맙도록 느낄 수 있게 많은 사람들의 축복 잊지 않.
과 결혼을 허락해 주시고 아낌없는 애정과 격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담아 큰 절을 올려보도록 하겠고요. 신부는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항상 함께해 주셨던 부모님의 보살핌에 감사하며 남은 평생 그 은혜를 갚아내겠다는 마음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 인사. 네, 아버님, 어머님, 우리 신랑 신부 한번 따뜻한 포옹으로 한번 네, 맞이해주세요. 한번 안아주세요. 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고요. 신랑은 지금까지 멋진 아들로 키워주신 부모님께 평생을 효도하겠다는 마음가짐으로 감사의 큰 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네, 아버님, 어머님, 우리 아들 그리고 새로운 딸 한 번씩 일어나셔서 안아주세요. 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계속 네, 이동해 주시고요. 오늘 이 아름다운 두 청춘의 남녀가 하나됨을 세상에 알리게 되었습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두 사람의 결혼식을 위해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하객 여러분께 인사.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 네, 우리 두 사람의 영원한 행복을 위하여 마지막까지 힘찬 박수.